위에 W 주시고 위쪽도 윙백 오버래핑 쫙 올라가죠? 빠빌이니까. 파포 크로스 해주시고 딸깍 마무리. 여파유아 반갑습니다. 여파 전술하 구독하 알람 설정.
여파 전술아 구독하.
자, 오늘 이번 주 첫 전술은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전술 사일이일이가 되겠습니다. 사일이일이 찾으셔서 씨디엠을 약간 최대한 아래쪽에 배치하는 느낌, 그리고 투톱은 맨 위에 쭉 올려서 이렇게 하프라인 근처까지 올리는 느낌으로 바둑알 배치는 건드려 주시면 나머지는 세팅이 완료가 될 겁니다. 개인 전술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투톱은 뒤침, 전방에 대기, 넓은 지역, 공삼 수일 참여도 주시면 되겠는데, 나는 진짜 공격에서 티어를 한 단계, 두 단계라도 어떻게든 올리고 싶다, 그리고 수비를 진짜 물샐 틈 없는 수비를 하고 싶다, 텐백 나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전방에 대기 말고 항상 수비 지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들 텐백을 쓰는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라고 안 써야 될 이유는 없다 보니까 수비적으로까지 좀 장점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투톱에게 항상 수비 지원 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텐데, 저는 기본적으로 전방에 대기를 이 영상에서는 추천을 드릴게요. 공미, 투중미, 원볼란치 요 네 명으로 커서 잡고 중앙지역에서의 중거리 포인트 수비만 좀 할 줄 아시면 전방에 대기 세팅을 해놓고 역습 시에는 전방에 투톱에게 준 다음에 치고 나가는 퍼터 각이라든지, 또 역습 시에 윙백 올라가면서 딸깍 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수월하게 좀 해주기 때문에 기본적인 저의 추천은 전방에 대기 세팅이 되겠습니다. 자, 중앙 공미는 항상 수비 지원, 자유역할, 패박 침투 요거를 필수적으로 하시고 공격 참여도 삼을 해주시는데, 항상 수비 지원은 공미에게 필수입니다. 투중미의 원볼 이긴 한데 더블 볼란치나 아니면 차라리 삼중미나 이런 포메이션에 비해서 투중미가 약간 애매한 위치에 자리를 잡을 수 있어서 공미에게 항상 수비 지원을 줌으로써 투중미의 어떤 비어있는 약간의 틈들을 공미의 이 세팅으로 메꿔주셔야 그나마 수비가 편하실 거예요. 자유 역할도 역시나 필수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술에서 제가 테마로 잡고 있는 티키타카식 패스 플레이 하면서 잘게 썰어 들어가고 중미의 중거리 각이나 윙백의 오버래핑 각을 쓰면서 크로스 cutback, 이 각을 살리는 게 있어서 공미가 그 자리에 없음으로 해서 생겨나는 공백기가 있어가지고 자유 역할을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투중미는 센터 커버, 측면 대기, 공삼 수삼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크로스시 측면 대기하는 이유는 윙백의 오버래핑 세팅을 함과 동시에 cutback할 때 중미의 포지셔닝으로 중거리를 때리는 각을 만들기 위해서 이 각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측면 대기를 중미는 필수적으로 해주시고 가능하면 센터 커버를 해주세요. 어차피 역습 수비할 때는 윙백이 나간 자리는 씨디엠이나 아니면 좌우측 센터백으로 커서 잡고 잠깐만 지연 수비 해주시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중미는 센터 커버 defensive pressing을 세팅해줌으로써 최단거리 동선으로 백코트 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원볼란치는 후방대기에 사이드 커버 그냥 놓으시고 일삼 참여도 해주시면 되는데, 왜 씨디엠은 사이드 커버 그냥 놔야 되느냐? 측면 수비 뒷공간을 센터백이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상황에 따라서는 씨디엠 선수가 나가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씨디엠에게는 사이드 커버를 그냥 놓는 겁니다. 자, 좌우측 윙백은 항상 오버랩에 서포터는 오버랩, 그리고 공삼 수삼 참여도를 필수적으로 해주시고요. 센터백은 일삼 참여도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팀 전술에서 수비 스타일은 밸런스, 폭과 깊이는 오, 사인데 수비 스타일은 여러분들의 어떤 스타일에 맞게 스스로 찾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공격 탭에서의 팀 전술은 똑같이 따라해주세요. 빠빌에다가 폭 육, 박스 안쪽 팔 정도, 코너킥 프리킥도 삼 삼 놓으시고요. 팀 성향은 보통인데 요게 빠빌 세팅이 되어 있어야 사일이일이 전형에서 나올 수 있는 투톱의 전방 침투, 미드필더들의 전방 지역으로 치고 나가는 특유의 리듬감과 템포, 이걸 가지고 상대방의 역습 수비를 당황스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빠빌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 투톱의 공미 투중미 다섯 명이 다 중앙 지향적인 포지셔닝이잖아요. 양쪽 윙백에게 측면 공간을 의도적으로 열어주면서 빠빌 세팅을 해놓으니까 윙백이 측면 공간을 혼자서 쓰는 경우들이 대부분 발생돼서 윙백의 오버래핑각, 측면 지역 공간 활용 엄청 나이스하게 나올 겁니다. 빠빌 세팅 필수고요. 폭과 박스 안쪽도 저랑 똑같이 따라해 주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이 전술로 플레이하면서 선수들의 움직임, 그리고 제가 중거리각을 어떻게 만드는지, 패스 게임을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윙백들의 역습 시의 측면 오버래핑 타이밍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퍼터! 오케이. 반대쪽에 제트에이가 마무리! 이렇게 역습도 되죠. 투톱의 넓은 지역 세팅에 의해서 쫙쫙 가주는 세팅스. 역습도 그냥 투톱 줄 수 있으면 주지만 안 되면 뒤로 줘서 이렇게. 아차. 빠빌 세팅이라 와 엄청 좋죠? 위쪽에 풀 윙백, 요것도 길게 파포 메모리. 오, 딸깍 플레이가 아주 잘 되고 있죠? 사일이일이로 중앙 집중시켜버리면서 풀백, 윙백의 오버래핑, 역습 시에 딸깍. 수비 시에는 원볼란치로 약간 지연 수비 해주시고 중미로 커서 잡고 당겨 내려주시고 항상 중앙각을 막아주시고 이런 느낌. 자, 벌써 내려왔고 투톱은 전방에 대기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투톱에게 주면서 퍼터각으로 역습 가셔도 되고요. 요 중앙각, 요 중거리각만 내가 안 준다는 느낌. 결국에 전방에 줄 데가 없어버리면 그냥 원볼 후방대기 돼 있으니까 뒤에 주시면서 올라오시면 되고, 공미 이지선다가 잡으니까 중미 침투, 그죠? 중미 위쪽에 주고 윙백이 잡고 니어 크로스 헤딩 마무리. 크로스 딸깍, 스루 딸깍, 윙백의 오버래핑 다 되는 사일일이. 자, 여기서 붙으면 그냥 리턴 패스 하면서 요렇게 어차피 전진성은 엄청 나거든요. 자, 윙백이 측면에 있고요. 이것도 나가기보다는 줄 데 없다 그러면 살짝살짝 뒷각으로 빠져서 이런 식으로 삼각구도가 잘 만들어지니까 씨디엠, 알씨엠, 씨디엠 앞쪽 주고 여기 알에스가 벌려주죠. far post 크로스, 그리고 엘에스의 마무리. 항상 삼각구도 측면 잘 써주시고, 자, 이런 느낌. 상대방도 물러 있으니까 여기서는 주고받고 하면서 중거리 각을 보는 거예요. 무리하지 마시고. 네, 지금은 뭐 바야흐로 다들 눌러 앉아있는 게 대세기 때문에 크로스, 벨링엄, 마무리. 그죠? 위에 더블유 주시고 위쪽도 윙백 오버래핑 쫙 올라가죠? 빠빌이니까. 파포 크로스 해주시고 딸깍 마무리. 요게 이제 빠빌 세팅 역습 시에 사일이일이에서 윙백을 오버래핑하는 이유. 자, 여기서도 이게 나가는 게 아니라 요 풀백 앞에 중미가 있으려고 하고 이것도 중미가 네, 방해를 주죠. 회방을 놓는 거예요. 여기서도 붙으면 네, 리턴 주면 되고, 공간 있다고 뛰지 마시고 이렇게 애들 움직이는 거 체크해 나가시면서 패스의 타이밍을 더 보시고요. 퍼터 욕심 버리시고 여기서도 이런 느낌. 네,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패스각을 보시면 중거리가 패스각, 크로스각 이 세 가지 위주로 보시면 이 포메이션에서는 줄 곳이 많기 때문에 알아서 심리전이 걸려 들어갑니다. 반대 오픈해주시고 중미 침투하죠? 안 하면 투톱이 침투할 겁니다. 침투각은 어디서든 나와요. 까비. 하지만 세컨 볼. 숫자가 많으니 이런 세컨 볼 상황도 박스 안에서 주워 먹을 수 있겠죠. 공미 주고 중미 주고. 자, 올라가는 동안 살짝 시간 벌어주고 여기서도 공미 중미. 자, 톱 주고요. heel to ball로 같은 개인기 쳐서도 되고 또 중미가 들어가 주죠. Cutback 마무리. 자, 뒤에서는 최대한 안전하게. 아유, 안전하게 가주시고 씨디엠과 중미, 공미, 삼각구도. 자, 위쪽 각기 열렸죠. 윙백에 엄청난 오버래핑 이런 것도 퍼터 욕심 버리셔야 이런 중거리각이 나오는 겁니다. 방금 풀백, 윙백으로 퍼터각을 치는 순간 크로스각도 사라지고 cutback각도 사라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사일이일이 포메이션에 대한 또 요청도 있었고, 저도 마침 요즘에 게임이 중거리 메타 플러스 전방에 침투하는 각들 살려가지고 상대방이 텐백으로 내려앉기 전에 빠른 타이밍으로 승부를 보는 전술 뭐 할까 하다가 사일이일이 오랜만에 좀 들고 와봤고요. 윙백들의 오버래핑까지 여기서는 있, 있는 세팅이라 측면 지역에서의 크로스 헤딩 딸깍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쓰기에 괜찮은 포메이션이 될 거라고 봅니다. 선수 구성이나 그 외에 선수 배치 여러가지 궁금증에 대해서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할게요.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이십팔 해설한승엽 참고하시면 되고요. 사일이일이 잘 써보시고 좋은 후기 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